King of LI Life Innovation. 사후 세계의 지식으로 현실 세계의 삶의 혁신을 도와주는 난 LI 대왕이다. 본 동영상을 보면 너에게 곧 LI Life Innovation이 온다. 너의 인생이 바뀔 것이다. 오늘은 지옥 영혼 철수와 천국 영혼 영수의 299개 이야기 중에 28번째 이야기구나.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무엇이냐? 저승사자 박선생 나와라.
LI 담당 저승사자 박선생입니다. 299개 이야기 중 28번째 이야기의 철수 주제는 하루 동안 내 짝은 고릴라였지만 엄마의 전화 덕분에 귀여운 여자아이로 짝이 바뀌었다. 이고 영수 주제는 하나님은 비록 나이가 많고 머리는 크지만 천사의 마음을 가진 친구와 짝을 만들어 주었다. 입니다. LI 대왕님. 그럼 먼저 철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옥 생각의 방 999번 영혼 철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LI 대왕님, 저는 철수입니다. 초등학교 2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교시 수업이 들어가기 전에 우리 반은 자리 배치를 하고 있었다. 자리 배치는 내가 앉을 줄과 짝을 정하는 것이다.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줄은 큰 아이들이 앞에 앉고 작은 아이들이 뒤에 앉으면 작은 아이들은 칠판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키 순서대로 정할 것이고 짝은 남자 여자로 할 건데 남자 여자가 키 순서로 섰을 때 같은 순번이 짝을 할 것입니다.
난 친구들을 살펴보면서 그래도 조금은 귀엽고 공부를 잘할 것 같은 여자아이를 이미 마음에 두고 있었다. 그래서 난 남자 여자가 따로 줄을 섰을 때 내 옆에 그 아이가 있길 바랬다. 그런데 하필이면 내가 키가 크고 그 여자아이는 키가 작아 서로 다른 순번이 되어버렸고 내 옆엔 고릴라같이 덩치가 크고 무섭게 생긴 여자아이가 서게 되어 나와 같은 순번이 되어버렸다. 하늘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았다. 그 아이는 나를 보면서 씩 웃으며 주머니에서 사탕을 꺼내더니 나를 주면서 말했다.
너와 짝이 되어서 반가워. 앞으로 우리 잘 지내보자. 우리 집은 슈퍼마켓을 해서 사탕이랑 과자가 아주 많아.
그 아이가 나한테 악수를 하자고 손을 내밀었는데 난 그 아이의 손이 너무 커서 깜짝 놀랐다. 저 큰 손으로 한 대 맞으면 엄마보다 더 아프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난 무서워서 억지로 악수를 하고 자리에 앉았다. 그 아이는 하루 종일 나에게 웃으면서 친절하게 얘기를 했지만 난 그 고릴라 같은 아이와 정말 얘기하기가 싫었다. 그 아이의 별명은 벌써 친절한 고릴라가 되어 남자 아이들의 놀림감이 되어버렸다. 거기다가 아이들은 그 아이와 내가 잘 어울린다며 결혼을 하라고 약을 올린다. 정말 미칠 것 같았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고릴라가 저 큰 손으로 약 올리는 아이들을 한 대 치면 다시는 안 그럴 것 같은데 고릴라는 놀림을 받아도 항상 웃는다. 난 하루 종일 고릴라의 눈치를 보느라 공부도 못하고 숨쉬는 것조차도 불편했다. 이러다가는 공부도 못하게 되고 머리가 정말 이상해질 것 같아 난 집에 가서 엄마에게 답답한 마음을 얘기했다. 엄마는 내 얘기를 듣더니 바로 선생님에게 전화를 했다. 전화를 끊고 엄마는 선생님이 내일 짝을 바꾸어 주실 거라고 했으니 이제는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야호, 그 친절한 고릴라한테 벗어난다고 생각하니 날아갈 것 같았다. 이왕이면 이번에 짝은 그 귀여운 여자아이와 됐으면 좋겠다. 아침에 학교에 가니까 선생님이 나를 부르고는 눈이 안 좋으면 선생님에게 얘기를 하지라고 하시며 자리를 바꾸어 주었는데 내가 원했던 바로 그 귀여운 여자아이였다. 이게 웬 횡재야. 자리를 옮기는데 고릴라가 아주 많이 섭섭한 표정을 지으며 나를 계속 쳐다보고 있다. 친절한 고릴라에게 조금은 미안한 생각이 든다.
철수 초등학교 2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대왕님.
천국 이야기 방 777번 영혼 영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에라이대왕님, 저는 영수입니다. 초등학교 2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입학식 하는 날에는 수업을 하지 않았으니까 오늘이 바로 첫 수업 날이다. 오늘부터는 매일 하루에 5시간씩 수업을 한다. 아침에 학교를 가는데 엄마가 주먹을 흔들며 말했다.
선생님들과 친구들에게 영수의 멋진 모습을 보여줘. 영수 파이팅!
맞아. 선생님께서 나를 좋아하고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아지면 얼마나 좋을까. 조금 늦게 학교에 도착해서인지 교실에 들어가니까 다른 아이들은 전부 자리에 앉아 있었다. 나도 문 옆에 자리가 하나 남아있길래 그냥 앉았다. 조금은 쑥스러워 곁눈질로 옆에 짝을 보았는데 나보다 머리가 훨씬 크고 머리가 무거워서인지 옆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었다. 1교시 수업을 하기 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너희들이 지금 보다시피 우리 반은 10명씩 조를 지어 앉게 되어 있고 4개의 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조별로 왼쪽으로 옮겨질 거예요. 그리고 짝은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로 하는데 오늘 하루 동안 잘 지내며 서로 인사도 하고 얘기를 많이 나누어 마지막 수업 끝나고 서로 마음이 맞은 아이들은 그대로 짝을 정하고 정하지 못한 아이들은 선생님이 강제로 정해줄 거예요. 알았죠?
선생님의 말이 끝나자마자 아이들은 자기 주위에 있는 아이들을 관찰하기 시작했다. 나도 아이들을 한 명씩 유심히 관찰했다. 그래도 이왕이면 예쁘고 공부 잘할 것 같은 친구가 자꾸 마음에 들어와서 난 그 아이를 계속 쳐다보았다. 저 아이에게 짝을 하자고 말을 해볼까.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아이들은 서로 짝을 하자며 인사를 하기 시작했다. 유치원에 같이 다녔던 우리 동네 여자아이가 나에게 와서 짝을 하자고 했는데 난 초등학교에 왔으니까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싶어 다음에 짝을 하자고 하며 유치원 친구가 기분 나쁘지 않게 거절했다.
아까 내 마음에 들어온 아이랑 짝을 하고 싶은데 그 아이도 내가 좋은지 눈을 마주치고는 미소를 짓는다. 점심시간까지 대부분의 아이들은 짝을 정한 것 같은데 나는 아직 못 정했다. 그 아이도 아직 짝을 정하지 않은 것 같아 그 아이에게 가려고 하는데 몇 명의 아이들이 누군가에 대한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다.
저기 머리 큰 아이는 우리보다 2살이나 많은데 바보래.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못 알아듣겠어. 나중에 선생님이 저 바보랑 짝을 정해줄 수 있으니까 무조건 빨리 짝을 정해야 돼.
아이들이 서둘러 짝을 정한 이유를 난 알았다. 아이들이 말한 바보는 지금 내 옆에 앉아있는 머리 큰 아이다. 갑자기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친했던 친구인 특수학교에 간 주희가 생각났다. 내 친구 주희는 천사였다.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가장 많이 웃어주고 화내는 모습을 볼 수 없었기 때문이다. 지금도 주희가 보고 싶은 걸 하나님이 아셨나 보다. 나도 짝을 정했다.
영수 초등학교 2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대왕님.
에라이대왕이다. 아주 잘 들었다. 철수와 영수, 그리고 저승사자는 수고가 많았다. 이 동영상을 본 인간들에게 에라이 대왕이 질문 하나 하겠소. 여러분은 이 동영상의 철수였소? 영수였소? 아직 살아보지 않았거나 다시 태어난다면 철수로 살고 싶소? 영수로 살고 싶소? 그 선택은 오로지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저승사자 박선생과 여러분, 철수와 영수의 299번째 이야기 중 29번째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